이 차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면 어떨까요?
단점은 지금 더 얘기해줘요?
더 얘기해줘요.
아, 근데 요즘에 이제 테슬람이라고 있어요.
테슬라. 내가 너무 잘 알잖아. 악플은 내가 받을게. 재경 씨, 오늘 저희는 모델X 플래드를 찍으러 만났는데 이거 어떤 차예요?
제가 최근에 구입한 차량이고요.
이거 왜 샀어 갑자기 모델 X를?
친구가 모델 S 플래드를 사가지고 태워줬는데 <laughs> 너무 좋더라고요.
S.
제가 예전에 모델 3 탈 때 그때는 그게 좋다고 생각을 전혀 안 한 게 뒷자리가 너무 불편하고 방지턱 넘을 때 서스펜션 튜닝한 줄 알았어요.
진짜 승차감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와, 이 차를 왜 좋다고 극찬하지? 자동운전까지는 이해는 했어요. 그래, 미국 애들을 좋아하게 생겼구나 그러고 말았는데 그때는 또 장거리 갈 일도 없고 승차감이 <laughs> 너무 안 좋고 뒷자리가 최악이다 보니까 야, 이 차는 절대 사지 말아야 되겠다 이랬었는데 모델 S를 타니까 승차감도 좋고 차도 크고 쾌적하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플래드가 이따가 보면 알겠지만 가속할 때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신차 가격이 얼마예요? 플래드가 한 1억 3천 정도 하지 않나?
모델X 같은 경우는 이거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억 7천 정도 나와요.
그 모델X 같은 경우는 뒷자리 승차감은 만족해요?
모델 S도 탔을 때 쿠션이나 이런 승차감은 마음에 드는데 등받이 각도가 얘네들은 왜 이렇게 다 세워져 있는 거야. 그 시트가 딱 봤을 때는 아, 이거는 recline 돼서 뒤로도 좀 이렇게 가고 할 수 있겠다 했는데 너무 별로인 거예요.
와, 근데 이거 시트가 일체형이에요?
움직이긴 하는데 이 각도가 이게 다 된 거예요. 사진상으로 편해 보였거든요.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리고 난 이 도어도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팔콘도 때문에 모델 X를 사는 분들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겁나 불편하잖아 사실.
이것 때문에 산다고요?
뽀대가 난다는 거야. 1억 몇 천대 차에서 문이 막 위로 열리고 막 이러니까
솔직히 테슬라 자체가 뻔하거나 그런 차는 아닌데 <laughs>
이거 불편하기만 하고 뭐 이거 왜 위로 열리는 거야? 저는 이런 느낌인데.
진짜로 불편해요. 좁은 데 갈 때도 미리 내려서 핸드폰으로 조작해야 된다는데 이게 또 단점이 이게 옆에 차 있으면 레이더로 뭐 감지해서 한다는데 얘가 23년인가 해서 USS라고 뭐 ultrasonic 센서인가 이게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이 문이 옆에 차가 있어도 예전에는 좀 정확히 동작했는지 모르지만 가끔씩 옆에 차를 탁 툭 쳐.
아 진짜? 24년식부터?
얘가 23년식부터. 솔직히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난 나중에 그거를 어떻게 알았냐면 풀 자율주행 그거 있죠, 900만 원짜리. 그거를 결제하면서 안 거예요. 왜냐면 자동 호출이나 이런 거 된다고 분명히 거기 나오는데 허위 광고한 것 같아. 자동 호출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안 돼요. <laughs>
자동 주차도 안 돼요. USS가 빠지면 그 자동 호출이나 그런 게 안 빠져.
그럼 돈 넣고도 못 넣어요?
돈 넣었는데도 안 돼요. 나중에 업데이트는 해줘서 지금 뭐 미국에선 된다는데 아직 한국은 적용이 안 돼 있어요. 그런 걸 좀 자세히 써야지 내가 USS가 빠졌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 센서가 있어야 이 옆에 문도 뭐 정확하게 좀 이렇게 하고 내가 여기서 이제 호출하면 지가 빼서 오고 뭐 이런 게 다 되는. 난 그것 때문에 결제를 했거든요. 지금은 쓸 수 있는 게 고속도로 갔을 때 차선 변경하는 거. 나 차선 변경하다 죽을 뻔했어요. 버스 정류장 차선으로 얘가 들어가는 거예요. 차선인 줄 알고. 도움을 주긴 하는데 처음엔 모르니까 지가 알아서 가겠지. 난 잠만 자면 되나 핸드폰이나 보면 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얘가 또 핸드폰 보면 못 보게 또 경고를 해요. 6번인가 5번 기회를 주는데 지금 벌써 4번 누적이라 마지막 한 번 안 되면 앞으로 오토 그걸 한 10일 정도 페널티가 부과돼서 <laughs> 지금 한 번 남았어요. 그래서 내가 <laughs> 여기 보면 카메라 그냥 가려버렸어요.
아 진짜?
이씨 어디 네가 사생활을.
진짜 이거 핸드폰 보는 게 원래 안 돼.
아유, 원래 모든 차들 핸드폰 보면 안 되지만 자율주행하면은 핸드폰을 보든 뭐를 보든 잠깐 딴짓은 할 수 있잖아요.
카메라로 그걸 인식한 다음에 경고를 주나 보네.
경고를 줘요.
아, 똑똑하네요. 네. 생각보다. 지금 후회합니까, 산 거?
진짜 후회 조금 하고 있어요. 좋은 점은 그냥 고속도로 갔을 때 자동운전 말고는 솔직히 이 도어도 마음에 안 들고 이것도 그냥 Y처럼 옆으로 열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실 이 가격대 1억 7천만 원이면 승차감 좋은 차들 너무 많잖아요. 테슬라가 자율주행의 특장점이 있다라고는 하지만 그거 말고 차선 따라 물고 가는 거는 요즘 벤츠나 BMW 다 잘 되고 테슬라가 조금 더 잘 되는 것 뿐인데 그것 때문에 1억 7천 주고 이 차를 살 가치가 있어요.
중고로 사세요. 매물 나오니까. <laughs> 그리고 또 있어. 여기 뒷자리를 앉잖아요. 이 밑에 이제 모니터가 이렇게 달려 있어. 유튜브를 보고 막 게임도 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갑자기 힘든데.
아니 이거 실질적으로 인체공학적이지가 않네. 여기 뒷자리에서 이걸 보려고 하면 고개를 꺾어야 되네요.
나 잠깐 여기 앉아 있는데 그냥 앉아 있는 것도 벌 받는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팔걸이도 좀 해주고 이 비싼 차에 좀. 아, 미국 애들이 좀 마초 기질이 좀 있어서 뭐 직발 빠른 건 좋은데
요즘에 많이 나아졌다고는 하지만 예전에는 진짜 엉망이었고 지금은 고객들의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조금 조금씩 개선을 하고 있는 중인데 확실히 테슬라는 이런 부분들은 잘 못 만드는 것 같아요.
나는 단차나 이런 건 솔직히 신경 1도 안 써요. 그럴 수도 있어요. 좀 더 나아지면 되니까. 근데 뒷좌석 이런 거랑 패밀리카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인체공학적이지 않는 거는
패밀리카 하면 또 애들도 많이 태우고 다니고 그러는데 장거리 갈 때 애들이 되게 힘들어할 수도 있겠네요.
카니발이 나아요. <laughs>
이거 진짜 카본이에요? 요런 거?
그런 것 같아요. 이게 플래드 모델만 카본 인테리어 트림이 들어가대요. 그리고 이 핸들 지금 보여요?
이거 어때요? 이 핸들?
시인성은 괜찮고요. 적응되니까 이제 밑에 자꾸 돌리잖아요. 처음에는 버스 아저씨들 쓰는 거 있잖아요. 그거 여기 달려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려고 했었거든요. 지금은 이것 때문에 시인성이 너무 좋고 익숙해지니까 그닥 뭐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내가 신기술 넣었고 그동안에 이제 자동차에 대한 고정관념을 다 벗겨놨으니 네가 나머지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 이런 느낌 같아요.
아, 이렇게 표시가 되는군요, 계기판에.
이것도 옛날에는 되게 잘 인식이 됐는데 지금은 이미지로 해서 한대요. 원가 절감이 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23년식 오너들이 불편을 감수해야 돼요. 이거 절감되면서 프로그램이 업그레이드를 빨리빨리 해줘야 되는데 빨리빨리 안 해줘서. 그리고 모니터가 예전에 세로였대요. 모니터는 확실히 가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썬팅 한 거예요, 이거 지금?
중고로 사서 사실 잘 모르는데.
아, 아니 이 태양이 <laughs> 나의 얼굴을 때리는 것 같아. 내가 예전에 현석이랑 시승기 찍다가 천장에서 자꾸만 이렇게 햇빛 들어오는 거 이거 안 좋다. 아무리 이거 틴팅 발라놓고 해도 이게 계속해서 미세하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유리로 전체적으로 이게 덮는 게 별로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전체적으로 덮으면 디자인적으로는 훌륭해지고 안에서 개방감이 엄청 있잖아요. 그래서 모델 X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 개방감이거든요.
네네.
파노라마 선루프가 앞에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데 햇빛이 위에서 떨어질 때 이게 답이 없더라고.
그리고 이게 또 불편한 게 또 있어요.
뭐.
실내등 얘는 뒤에밖에 없어.
아, 이걸 눌러야 되는구나.
근데 여기 앞에가 없어. 중요한 게 뭐냐면 안 밝아. 여기까지 뭐 오냐고 광량이. LED 여기다 못 달아?
그러니까 이런 데다가 달면 되는데, 아니면 이런 데다가 매립해가지고 나오게끔 좀 달면 되는데, 야간에 그럼 되게 어둡겠네요, 차가.
야간에 이제 ambient도 그렇게 뭐 밝진 않고 색깔도 뭐 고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는 조금 별로죠.
그럼 이 차를 지금 얼마 정도 운행을 했어요?
지금 한 1000km 탔어요.
1000km면 충분히 이제 운행을 해봤는데 장거리도 갔다 오고 막 했을 거 아니에요? 가족들도 태우고 애들도 태우고 막 이랬을 거 아니에요? 전반적으로 느낌이 어때요? 뭐 가속력 빼고, 가속력은 이따가 좀 느껴보기로 하고.
제가 이거 <laughs> 급속 충전할 수 있게끔 하는 변환 커넥터예요.
뭐야 이게?
원래 테슬라는 이렇게 생겼는데 보통 국산차에 쓰는 거 이렇게 생겼거든요, 급속이. 그래서 이제 변환하는 장치인데 요거 없으면 고속도로 충전기를 안 되고 슈퍼차저를 찾아가야 되는데 고속도로는 슈퍼차저가 없어요.
이거 없으면 충전 못해요?
빠져나가서 충전했다 다시 고속도로 진입해야 되니까 그런 게 조금 뭐 아직까지는 불편했고, 부산을 내려가면서 충전소를 한 몇 번 들렸던 것 같아요.
주행 가는 거리가 얼마나 돼요?
풀 충전하면 400 몇 킬로 돼요.
그럼 한 방에 갈 수 있지 않아요? 부산까지?
아니, 못 가요.
중간에 막 때려 밟고 막 이러니까.
안 밟았어요. 지가 알아서 운전해줬어요.
근데 왜 못 가요? 부산까지 400km면 가는데.
아니, 못 가더라고요. 중간에 계속 충전하긴 했었어요.
그럼 가속력 제외하고 이 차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면 어떨까요?
단점은 지금 더 얘기해줘요?
더 얘기해줘요.
팔아야 돼가지고.
아니야. 어차피 그 재경이가 이걸 한다고 해서 가격이 떨어지고 이러지 않아.
아, 근데 요즘에 이제 테슬람이라고 있어요.
테슬라. 내가 너무 잘 알잖아. 악플은 내가 받을게. 찍으면서 아니야.
말은 내가 했는데 내가 받을 것 같은데. 근데 난 진짜 별로인 거는 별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뭐 매물도 아니고 이건 그냥 개인이 타면서 1000km 넘게 타서 이렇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일단 장점은 수납 공간이 많고 핸드폰 충전이 빨리 돼요. 여기다 이렇게 놔서 이렇게 놓고 이런 거 좋고, 내가 이제 가까이 가면 핸드폰으로 키를 등록하면 지가 열려요.
이런 데다가 장점.
그런 게 좋고, 업데이트가 신기술이 뭐 계속 적용이 된다. 그리고 요크 핸들은 장점이자 단점인 게 시인성은 이제 좋아지는 대신에 핸들 돌릴 때 처음에 적응하기가 조금 어렵고, 그리고 자동운전 기능을 제가 이제 결제를 딱 했거든요.
900만 원짜리 풀 자동 옵션.
아니요. 900까지는 제가 환불 받아서 400 얼마짜리 했어요.
<laughs> 아니 왜 풀로 안 해?
900짜리랑 400짜리 지금 한국에서 쓰는 건 기능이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게 나중에 시내에서 풀 자율주행이 된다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기대감을 갖고 이제 사는 건데 아직도 안 나왔다고 그래서 저도 솔직히 이거 오래 탈 거면은 하겠는데 처음에 탈 때는 좀 극찬했거든요. 아씨 이거 완전 이거 혁명이다 이랬는데 오래 타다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좋다. 그럼
이 차 때문에 이제 테슬라 이제 싫어졌어요. 테슬라는 모델 3랑 모델 Y만 사면 될 것 같아요. 그게 나아요. 돈 많으면 모델 S까지는 괜찮은데 모델 X는 사실 <laughs> 네. 이거 봐요, 이거 지금 회생제동 장치.
아, 회생제동을 이렇게 뭐 서버린 거야 그냥? 앞에 저렇게 많이 남았는데 서버린 거야 자기가?
내가 떼긴 했는데 만약에 내가 뗐다가 저기 다시 붙여서 또 다시 밟으면 울컥하는 거냐. 그럼 멀미한다고. 발이 좀 편해야 되는데 발에 더 힘이 들게 돼요. 이게 좀 부드럽게 막 해야 되니까.
보통 우리가 테슬람이라고 하잖아요. 테슬라의 기술적 위대함에 대해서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고 일론머스크 정말 대단한 사람이 다 인정하는데, 테슬라를 너무나 맹신하는 사람들은 조금만 비판을 해도 네가 적응을 못해서 그렇다, 이건 네가 몰라서 그렇다, 뭐 이런 식으로 공격적으로 댓글을 많이 다시더라고요.
아니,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가 적응하면 되는데
근데 왜 그것까지 적응을 해야 되냐 이거야. 편하게 타면 되는데. 그리고 회생제동이 울컥울컥 되는 거는 아무리 적응을 해도 계속해서 울컥돼요. 저건 어쩔 수 없어요, 구조적으로. 그래서 그런 댓글들은 저는 많이 받아봤으니까 편하게 얘기해 주세요.
모델 S랑 모델 Y의 그냥 뒷자리 좀 편하게 서스펜션만 해놓고 타는 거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가속도 되게 좋고 자동운전도 되고 혼자 타고 다니는 건 좋은데 가족들이 있다 이러면은 뒷자리에 이제 애들을 생각해서라도 이 차는 좀 귀 밑에 붙이고 타야 돼요.
그런데 모델 X의 컨셉 자체가 럭셔리 패밀리 전기차잖아요.
네. 금액만 럭셔리입니다.
아, 그래요?
럭셔리한 데가 솔직히 어디 있어요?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솔직히 누가 럭셔리?
이런 거? <laughs> 오, 카본 있다. 뭐 이런 거야.
아니, 럭셔리한 부분이 어디 있어요?
<laughs> 너무 적나라한데?
아니, 그거는 맞잖아요. 럭셔리는 무슨 럭셔리예요. 문 위로 열린다고 럭셔리는 아니에요.
테슬라 럭셔리라 아주 거리가. 그렇지.
사이버 트럭 얘가 이제 또 로터스 차를.
아니, 서스펜션, 잠깐만.
네.
방금 전에 맨홀을 지나갔는데 서스펜션 감도가 예전에 우리가 탔던 모델3 뭐 롱 레인지나 모델 Y 뭐 이런 것들만큼 나쁘진 않지만 크게 좋지도 않은데?
난 그거는 만족해요.
아, 그렇군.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얘가 뭐 좋을 수도 없는 게 무게가 거의 2000톤이 넘어간단 말이에요.
2000톤? 2톤이 아니고.
야, 2톤, 2톤. <laughs> 2톤. <laughs> 무거운 차인데 고속에서는 안정감이 있어요. 처음에 출발할 때 얘가 traction을 유지하는 이유도 무게가 무거운 상태에서 출발하니까 제로백도 빠른 거거든요. 얘가 그만큼 코너나 이런 거 아니면 빨리 가면 간 만큼 브레이킹이 좋아야 되는데 브레이크가 너무 형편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세단이랑 SUV를 탈 때, 고성능을 탈 때 카이엔 GT 터보 막 이런 것들도 있고 우루스도 있고 되게 여러 고성능 SUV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얘는 어떻게 보면 카이엔 GT 터보랑 우루스보다도 직발은 빠르잖아요. 초반에 0km에서 한 150, 200까지 엄청 빠른데 브레이크 성능이 형편없다고 하면 엄청 그건 잘못 만든 건데, 왜냐면 카이엔 GT랑 우루스랑 얘네들은 브레이크도 괜찮아요. 되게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잡히고 브레이크 성능이 나쁘지 않거든요. 왜냐면 고성능에는 반드시 고성능 브레이크가 따라와야 되고 그래야 안전한 거니까. 근데 얘는 브레이크가 그렇게 형편없어요?
네.
이따가 보여주세요 그러면.
죽을 수도 있는데 우리.
아니, 절대 안 죽어.
알았어요. <laughs> 빠른 거에 대비해서 브레이크는 별로였어요. 근데 제가 너무 까는 것만 생각했는데, 아 맞다, 또 단점이 또 있다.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케어가 안 돼요.
아, 왜요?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요? 얘한테 물어봐야죠.
그거 왜 안 돼요?
그 얘 맵만 써야 되는데 이 맵이 과속 카메라도 안 나오죠. 그리고 얘가 자꾸 길을 돌려서 안내해줘요. 너무 열받아요.
요즘 나온 차인데 믿기지가 않네요. 람보르기니, 페라리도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 다 되거든요?
걔는 또 옵션값 받잖아요. 걔네도 문제 있어요.
<laughs> 그치? 그게 뭐라고 옵션 값을 받아.
놈들이에요, <laughs> 진짜로. 아예 모든 차가 다 좋을 수는 없는데 테슬라는 진짜 미래를 보여주는 차예요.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옛날에 말에서 자동차로 넘어올 때 말 발굽 소리도 없다 그러고, 지금 생각하면 배기음을 뜻하는 거고 감성이 없다 이건데, 감성이 몸필해서 앞으로 미래는 무조건 전기차인데.
테슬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직발 빠른 건 알겠는데 풀 브레이크를 막 때렸을 때 흔들리지 않고 정확한 담력으로 딱 쓰면서 들어가는 그런 기술들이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긴 해요. 여기 보면 깜빡이를 켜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옆에 사각지대 없이 나옵니다.
네, 맞아요. 나와요. 이런 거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그리고 앞으로 얘가 미래고 계속 업데이트 되겠지만 불편함은 분명 없어질 거예요.
그럼 앞으로 미래인데 왜 재경 씨는 이 차를 비추하는 겁니까? 사는 거를?
가격 대비 고급스럽지도 않고 문도 왜 이런 거를 원가 절감을 하려면 이런 거를 차라리 옆으로 열리게 하던가 뭐 여러 가지 사유가 있긴 한데, 뒷자리 불편하고 토할 것 같은 이 승차감, 실내등 이것도 없는 것도 별로고, 이거 내 카메라 가려놨잖아요. 지가 막 나한테 뭐라고 하는 것도 너무 기분 나쁘고 그런 게 좀 별로였었고, 내가 이 차를 돈 주고 타는데 내가 베타 테스터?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내비게이션 이런 거 오토파일럿도 다 베타야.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테슬라를 살 때는 내가 베타 테스터기 때문에 주식도 같이 사야 된다. 그래야 이게 hedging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제 주변에서는 대체적으로 고급차를 좀 많이 타왔던 사람들이어서 테슬라 모델 X를 타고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차가, 난 너무 만족해 라고 했던 사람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제 주변에서는. 지금도 우리가 방지턱을 넘었잖아요. 근데 얘가 신차 가격이 옵션 포함해서 1억 7천, 6천 정도 하잖아요. 그 가격대의 SUV가 갖는 승차감보다는 후졌어요. 방금 전에 방지턱 넘을 때에도 앞이랑 뒤가 따로 노는 느낌이거든요. 뒤가 덜컥거리는 느낌이 나요. 이게 뒷자리 승차감에 영향을 좀 많이 주는 것 같고, 모델 Y나 모델 3만큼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모델 3나 Y랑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긴 해요. 왜냐하면 모델 3랑 Y가 너무 안 좋거든요.
90년대에 나온 차량에 튜닝한 차 같아.
네, 90년대 무슨 수프라 튜닝한 차 같아. 막 이상해.
수프란 좋아요.
네. <laughs> 근데 내가 이렇게 했더니 타이어 세팅이 잘못됐을 거다, 휠을 뭐 이걸 해봐라 저걸 해봐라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평가할 때는 순정으로 평가를 하는 거지, 순정에서 뭐 서스를 바꾸고 뭘 바꾸고 해가지고 뭐 좋아졌다라고 하는 건 별 의미가 없는 얘기인 것 같고, 그렇게 봤을 때 모델 X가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이 가격대에 패밀리 SUV가 가져야 되는 어느 정도 이상의 승차감을 갖지 못한 것 같아요.
맞아, 순정 22인치 휠입니다.
패밀리카로 쓸 건데 뒷자리 사람이 이렇게 불편하면 그거 애들 어떻게 태우고 다녀요? 그게 정말 크리티컬한 이유인 거죠, 저한테는.
저도 그래요.
네, 그래서 팔고 싶다 이거죠?
네. 근데 못 팔 것 같아.
<laughs> 왜요?
방송에서 이렇게 깠는데 여러분 이게 안 좋다가 아니라 저랑 안 맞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렇죠.
왜 안 맞는지에 대해서 제 기준점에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일단은 뭐 수납 공간도 넓고 충전도 잘 되고 모니터에 재미난 기능도 많고요. 이런 것도 수납 공간 있고 이런 게도 막 잔뜩 수납 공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어보자, 장점이 뭐가 있나. <laughs> 그리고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옛날에 한남동 고급 아파트에서 이거 사고 나는 걸 제가 목격을 했습니다.
저희 집이잖아요. 재경이가 정문 게이트에서 저한테 전화를 했잖아요. 큰일 났다고. 뭔 일이야 해가지고 이제 나가봤더니 난리가 한턴 났었고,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뒷자리가 이렇게 문이 안 열리는 게 말이 되냐 했더니 현석이가 시범을 보여줬는 게 스피커를 뜯어서 이걸 내려야 돼요. 그래야 열려요.
지금도 그래요. 그 당시에 그 사고는 문이 옆으로 열릴 만한 사고였어요. 왜냐면 앞에를 봐갖고, 저는 그 영상이 풀로 있는데 제가 안 올렸어요. 불 끄는 거랑 이런 풀 영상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절대 저 차를 사지 말아야겠다 했는데, 내가 그때 그 기억을 잠깐 깜빡했어. 그 플래드 그 가속력 때문에 미쳤나 봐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내 와이프가 탔을 때 내 와이프가 이거를 직관적으로 열 수 있게끔 만들어야지, 무슨 스피커를 떼고 뭐 줄을 당기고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아, 뒷자리는 보통 다 가족이 타잖아요. 애기들도 타고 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탈출시키냐 걔들을.
나는 뒤에 사람이 있는 줄도 몰랐어요. 당연히 있었으면 같이 도와줬을 텐데 나는 오히려 거기 있는 주민들이 걱정됐어요. 폭발하면은 불날까 봐. 그래서 빨리 일단 나오라고 했잖아요. 가족들 데리고. 손님들한테 다 전화했거든요.
일론머스크의 성향이 되게 많이 반영되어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일론머스크 자서전을 읽어보면 자서전에도 실제 나오는 내용인데, 뭐 예를 들어서 이번 달까지 뭐 10,000대를 생산해야 돼 하면 그 10,000대를 생산하기 위해서 자기가 생각했을 때 쓸데없는 과정들을 전부 다 제거해버리고 반대했던 생산 뭐 과장이나 부장이나 뭐 생산 이사 이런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걔들 다 묵살해버려요. 일론머스크가 경영자로 봤을 때는 정말 대단한 사람인데 사실 이 사람은 굉장히 목표지향적인 사람이고 난 저기에 무조건 갈 거야 라고 하는 그 목표점 하나를 찍으면 주변에서 일어나는 약간의 뭐 안전사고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크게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야 사실. 근데 이게 일론머스크와 전기차 쪽에서는 약간 뒤처졌다라고 하는 독일, 유럽 회사들의 좀 차이점인 것 같아요. 얘들은 한 번이라도 <laughs> 사고 하면 안 되니까 계속 검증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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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좀 뒤처진 부분들이 좀 있는데, 그런 걸 보면 이 차를 보면 머스크의 성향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차다. 이 차에 대해서 총평을 좀 하자면 어떨까요?
일단 가속력이 굉장히 빠르고요. 자동운전 때문에 차에서 좀 더 편해진다. 그리고
<laughs>
테슬라 모델 3랑 모델 Y 타시는 분들이 우와 부자다 이렇게 본다. <laughs> 그리고 견인장치가 제공이 돼서 저처럼 이제 레저 생활하는 사람들은 견인장치로 뭐 끌고 다니는 게 좋아요.
전기차가 아무래도 토크 이런 게 되게 좋으니까 요트를 끌고 다니거나 아니면 카라반 같은 거 끌고 다니기 되게 좋은가요 실제로?
엄청 좋다고 하는데 전비가 많이 떨어진대요. 거의 한 반타작 난다고 그러는데 얘 반타작 200km밖에 못 가죠.
와, 그럼 200km밖에 못. 그럼
그런 거 있고, 아, 음질이 좋아요. 스피커가 생각보다 좋더라고.
순정 상태죠?
네, 순정이에요. 저 뭐 건든 게 없어요. 그리고 가만히 있자. 친환경적인 소재인가 이거? 패브릭?
그런 거는 뭐 억지로 이렇게 자꾸 만들려고 하지 말고.
이거는 네, 지금 플래드 모델을 했고요. 노면 좋은 데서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갑시다!
아, 진짜 빠르긴 빠르네요. 아, 빠르긴 빠르다. 순간 가속력이 아, 빠르네요. 제가 타본 슈퍼카들 다 통틀어서 거의 제일 빠른 그 정도 느낌이었어요.
아니 이거 브레이크 지금 어디서 밟아야 될지 <laughs> 그래도 좀 세게 밟았는데 자꾸 앞으로 가니까 너무 열받네.
브레이크를 분명히 밟은 걸 내가 봤는데 브레이크 밟은 걸 내가 봤거든? 근데 안 서.
이런다고 쓰냐고 핸들 이렇게 자꾸 더 세게 밟아야 되나 봐.
브레이크는 형편없네. 근데 이게 가속력이라는 게 진짜 빠르긴 빠른데, 우리가 슈퍼카들 탈 때 RPM을 끝까지 쥐어짜가지고 힘겨워하는데 그때 기어 변속을 딱 하면서 기계가 맞물려가는 느낌이 딱 들면서 한 단계 더 위로 가속이 되는 그 느낌이 진짜 사람을 엄청 짜릿하게 만들잖아요. 저는 이 전기차에서 오는 엄청난 이 가속력이 한두 번 좀 신기해서 와, 저 빠르긴 빠르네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재미가 없더라고. 빠르면 뭐예요, 재미가 하나도 없는데 이런 느낌? 저는 그렇더라고요.
얘네가 추구하는 게 감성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미래 차는 이거다, 이것이 미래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앞으로 차는 없어질 것 같아요.
날아다닐 수도 있지.
아니, 드론이 지금 발전돼서 드론 타고 다니지.
서울시 도시 기본계획 2040에 보면 UAM을 착륙할 수 있는 뭐 어딜 뭐 만든다고 자꾸 하는데 정말 20년, 30년 후에는 없어질 수도 있죠.
아니 그럼 이제 서울도 없어져요. 집 넓은데 지방 가가지고 서울까지 드론 타고 5분이면 오면은 나도 서울에서는 안 살 것 같아요.
그럼 한국
물론 서울이 막 없어지진 않겠죠. 그런데 이제 집값이 떨어지지 않아.
<laughs> 근데 사실 아주 먼 미래라고 난 생각을 해서 뭐 하이퍼루프가 뚫려가지고 다닐지 아니면 정말 날아다닐지, 순간이동은 물리학적으로는 불가능한 것 같아요.
5분 안에 와. 순간이동할 수도 있는 거고. 우리가 살아있는 것도 지금 물리학적으로 불가능한 거예요.
누가 우리를 만들었냐고요. 우린 도대체 어디서 왔고 그런 생각도 좀 하면서 눈물을 흘려요.
갑자기 무슨 이상한 얘기를.
그러면서 눈물을 흘려요. 난 어디서 왔을까?
아, 이러다가 그 내가 얘기했잖아. 정신과 진료 한번 받아보면 괜찮아.
이 사람들이 날 뭘 한다고 댓글을 이렇게 달아. 이들이 알아?
재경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계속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우, 어우, 야, 이거 승차감 진짜 안 좋다. 어우.
이거 제일 좋은 걸로 했는데?
모델 X는 승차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느껴봤습니다. 오늘 재경이랑 즐거운 시승기를 또 찍어봤습니다.
좋은 게 하나도 없네. <laughs>